과연 어떻게 변해갈까 또 궁금해지는 시간이 왔죠.
네, 궁금해요.
그래서 준비해봤습니다. 미생녀들의 바디 진화.
아이고, 저 목 빠지는 거 이렇게 앞으로.
첫 번째 사진이 신입 1년차고요. 두 번째는 3년차 이상, 3번이 5년차 이상이라고 합니다.
연차가 쌓일수록 바디의 모양도 달라져요. 근데 아무래도 신입이나 뭐 직장 1년차 같은 경우에는 선배들의 심부름도 많고 뭐 또 자료 조사한답시고 왔다 갔다 거리느라고 책상에 앉아있을 겨를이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대학생 때하고 비슷한 몸매를 유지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연차가 차면서 아무래도 사무실에 앉아있는 시간이 많고 스트레스가 많아지다 보니까 이제 뭐 부종이라든지 뭐 아래 뱃살이라든지와 굉장히 친해지게 되는데 차장급 이상이 되면 허리에 다 타이어 하나는 끼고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네, 연차가 높아질수록 외형뿐만이 아니라 몸속도 변화하게 되는데요.
네.
이제 1년차 때는 막 긴장하고 급하게 밥 먹고 눈치도 보다 보니까 역류성 식도염, 소화불량 같은 거 시달리게 되고요.
아이고, 맞아, 맞아. 네.
그다음에 3년차 이상 되면은 오래 앉아 있다 보니까는 소화 잘 안 되면서 복부 팽만이 돼요. 그래서 과민성 장증후군도 많이 앓게 되고 변비 설사가 반복이 되고요.
네.
5년차 이상이 되면은 이제 맡은 업무도 막중해지다 보니까 스트레스 레벨이 높아져요. 그래서 위궤양 같은 그런 증상으로 고통을 받으시기도 해요.